이걸 어떻게 봐? 이걸 어떻게 봐? 이걸 어떻게 봐? 이걸 어떻게 봐? 아! 아, 그러지 마! 그러지 마! 저기 나 있다. 오, 저런 분 있어. 아, twerking을 진짜 쳤구나. 아, 나 그러지 마! 그러지 마! 그러지 마! 그러지 마! 아, 저렇게 때밀이를 들고 오신 분이 있구나. 다 찍고 있었구만! 사방팔방 다 찍고 있었구만. 카메라가 몇 대야, 카메라가. 아니, 예상하고 있었잖아. 근데 앞머리가 이상한 거 어떡해. 앞머리 나 화날 거야. 아, 저때로 돌아가고 싶다. 어, 저때 너무 좋았는데.
직접 볼 생각에 많이 설레시나요?
설레요! 아니요. 아, 나 잠깐만, 저거 나잖아! <laughs> 뭐야, 왜 나, 나 진짜 많이 와주시네? 와! <laughs> 야, 내가, 아, 나 진짜 분량 많다. 난 엠넷에서 살아남겠다. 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아, 이러지 말라고. 아, 진짜 이러지 마, 제발. <laughs> 백이 올려. 블랙큐. 아, 저때 진짜 멋있었어요. 아, 진짜 다시 돌아가고 싶다. 아, 제발 나대지 좀 말걸. 아, 나대지 좀 말걸. <laughs> 나 왜 또 나와? 나 이럴 거면 출연료 달라고. 출연료 달라고! 출연료 내놔! 어때? 한 번만 더 보게 해! 나한테도 콘서트 티켓 줘! <coughs> 와, 나 진짜 많이 나오네? 와, 진짜 나 앞머리 이렇게 흰 채로 진짜 많이 나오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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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죽고 싶어! 아, 잠깐만! 아! 나 나온다! 아, 잠깐만요! 아, 그러지 좀 마세요! 그러지, 그러지 좀! 아, 나, 아, 떼찌, 떼찌. 아, 저 앞머리 왜 저래요? 앞머리 좀 가려달라고! 앞머리 좀 가려달라고! 아, 진짜, 진짜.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
자, 뼛속까지 원밀리언.
아, 나 진짜 앞머리 왜 저래? 아니, 앞머리가 저러면 누구라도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무도 내 앞머리 상태에서. 아니, 이거 왜 나와, 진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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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추지 마! 아, 아, 진짜 싫어! 아, 진짜 싫어! 아, 진짜 짜증나! 아, 아, 진짜 짜증나. 아, 눈물 날 것 같아. 이러지 말라고. 이러지 말라고. 이러지 마, 제발. 아, 진짜 춤 다 나오네. 아, 네. 아, 이러지 말라고. 아, 진짜 이러지 말라고. 아, 진짜 싫어.
얘야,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
짜증나. 아, 진짜 짜증나. 나 왜 저래? 나 진짜 왜 저래?
얘, 너 울어?
아, 진짜. 아, 미친. 미친 거 아니야. 나를 왜 변태로 만들어? 아, 나를 왜 저렇게 만들어? 짜증나. 아싸, 아싸. 엠넷 나 많이 우려먹었다. 엠넷 나 많이 우려먹었다? 아닌가? 나라서 많이 보이는 건가? 누가 제 모음집 좀 만들어주실래요? <laughs> 아, 나! 아! 나오지 마! 다행히 유튜브가 아닌 게 어디야. 방송에도 아닌 게 어디야. 아, 이걸 보는 많은 분들이 날 뭐라고 생각할까? 쟨 뭐지? 나 이제 앞머리 안 내려. 앞머리 내리고 비니 쓰나봐 내가. 아, 그래. 감사합니다. 방송에 안 올리겠지? 어, 다이어트 하지 마! 어, 어떡해. 아프지 마요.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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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여섯 명의 어때로?
여섯 명의 어때로.
<laughs> 귀여워. 와프, 와프, 와프를 보여줘. 어머, 어머. 저게 방송에 안 나왔다고? 미친 거 아니야? 오, 어, 너무 잘했는데 이게 방송에 안 나왔다고? 진짜 엠넷은 뭘 모르네. 말해, 말해, 예전. 아, 진짜 엠넷은 진짜. 아, 진짜 엠넷.
분노를 담은 짱돌입니다.
진짜 엠넷 진짜 으이구. 어때? 사랑해. 어, 쿠파 이러지 마. 케이팝. 아, 내가. 네.
Hola, shake that baby.
아, 팔각정. 잠깐만요. 왜 뮤즈 안 넣어주세요? 뮤즈 왜 안 넣어줘? 아, 배틀 보고 싶다고.
<laughs> 아, 진짜! 앞머리를 내리고 절대 비니를 쓰지 않겠다. 아, 진짜 앞머리가 저러면 주변 사람 아무나, 나 방송에 나가는데 아무리 티빙이라 하지만 나 방송에 나가는데 앞머리 이상하세요. 아, 이것도 웃기긴 한데 앞머리 정리 좀 하라고. 주변 사람들이 말해줄 수 있지 않냐고. 난 거울을 거울을 보고 이러고 나갈 순 없잖아. 아, 나한테 왜 그래, 엠넷. 나 좀 예쁘게 나가자. 나 좀 예쁘게 나가서 예쁘게 나가면 뭐해. 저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지. 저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지. 아, 그냥 선글라스라도 끼고 있을걸. 괜찮아요. <laughs> 하나도 안 괜찮아. 하나도 안 괜찮아. 티비에 나오면 진짜 나 찾아간다. <laughs> 티비에 나오지 마. 그치? 안 나오지. 솔직히 티비에 나왔는데 한 번도 우려먹겠어? 설마. 라는 생각.